이 잘생긴 소년의 이름은 오토사카 유우. 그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타인에게 빙의하는 능력. 하지만 지속시간은 오 초에 자신의 몸은 무방비 상태가 돼버립니다. 그는 자신의 능력을 이용해 무릇한 일들도 하고 부럽다. 그러다 생각해낸 최고의 사용법. 공부를 잘하는 사람에게 빙의해 답을 외워버리는 것이었습니다. 개꿀인데? 그렇게 순조롭게 성적을 올리고 명문고로에 진학을 하게 됩니다. 수석 입학에 잘생긴 얼굴, 인생 치트키를 써서 쉽게 쉽게 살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글을 찍는 누군가, 스토커인가? 그리고 귀여운 여자애에게 고백을 받지만 공부할 시간도 없다는 이유로 걷어차버립니다. 그가 사귀고 싶어하는 목표는 학교의 마돈나, 시리야나기 유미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능력으로 트럭 운전기사에게 빙의해 시리야나기를 위험에 처하게 하고 자신이 구하는 미친 짓을 합니다. 사이코패스인가? 근데 통했어. 와. 고마운 마음에 팬케이크를 먹으러 가자고 이야기를 하는 시리야나기. 게다가 친구까지 빠져주는 완벽 타이밍. 그리고 그녀와의 오붓한 시간. 시리야나기로부터 애프터까지 받아내고 완벽한 학교생활이 시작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학생회로 불려가게 되는 오토사카는 컨닝 의혹이 있다며 다시 시험지를 풀어야 하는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거절하려는 오토사카에게 문제를 풀지 않으면 퇴학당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담당관이 정답을 가지고 있을 거라 생각하고 그에게 빙의를 하는데
バカにしやがって！
불리해진 오토사카는 도망쳐버리는데 입구에서 기다리던 시리야나기까지 내팽개쳐버립니다. 개놈이네 완전. 그리고 도망치는 오토사카를 쫓아오는 무언가. 저 멀리 서있는 남자는 강둑에 서있는 오토사카를 한순간에 잡아 강가에 빠뜨려버립니다. 물수제비는 서비스. 그 남자는 순간이동의 능력자이지만 불완전한 능력자였습니다. 모든 능력은 청소년기에 나타나는 질병으로 성인이 되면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속을 긁는 소리들을 해대자 달려드는 오토사카. 그 순간 눈앞에서 사라지는 여자, 그리고 뚜까 맞습니다. 그녀의 능력은 특정 대상에게만 보이지 않는 능력. 그들은 한 학교의 학생회로서 오토사카와 함께 힘을 합쳐 힘을 악용하는 사람들에게 겁을 줘 능력을 악용하는 것을 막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오토사카, 전학을 가게 돼 좋아하는 여동생, 그리고 여동생이 해준 피자 소스를 비법으로 만든 오므라이스를 먹습니다. 맛없을 것 같은데. 입학을 위해 이사를 하게 된 오토사카와 여동생, 그리고 오토사카는 시리야나기에게 전학을 가게 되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능력 때문에 감시를 받게 돼 섣불리 이동하지 못하는 오토사카. 그녀에게 한 번씩 찾아와주면 고맙겠다고 이야기를 하며 관계를 이어가길 원하지만
わかりました。これからはそれぞれの道を進んでいきましょう。
그리고 차여버리는 오토사카. 차일만 했지. 충격을 먹고 집에 온 오토사카에게 나타난 타카조와 토모리. 이사를 도와주러 오게 되고 동생과도 놀아주고 갑니다. 그리고 드디어 본격적인 학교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학생회 친구들과의 평범한 학교 생활? 빵 하나를 먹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소년들의 우정도 다지고 든든하게 배도 채우고 능력의 남용을 막기 위해 고군분투하기 시작하는데 과연 결말은 어떻게 될까요? 평범한 능력자 애니메이션에 코믹을 더한 애니메이션 이라고 단순하게만 생각하실 수 있지만 뒤로 갈수록 세계관이 더욱 심오해지고 반전도 있고 재미도 있는 애니입니다. 적재적소의 코믹 요소, 십삼 회 완결로서 나름의 끝맺음이 분명한 결말까지 애매한 부분 없이 깔끔한 애니, 가볍게 보기에도 좋고 심오한 세계관에 빠지기에도 좋은 여러가지 요소를 섞었지만 잘 섞인 볶음밥 같은 맛깔나는 애니메이션 샤를로트였습니다.